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우철입니다. 오늘은 tutorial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아이엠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Intermodulation Distortion, 아이엠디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시죠. 지난번에 무선 마이크를 여러분들과 하면서 그 RF 시그널에 대한 intermodulation이고요. 오늘은 할 것은 뭐냐면 그 오디오 시그널에 대해서, RF 시그널이 아니라 오디오 시그널에서의 IMD, intermodulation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앰프를 볼 때, 앰프의 스펙을 볼 때는 꼭 알아야 될 영역이고요. 여러분들이 앰프와 스피커를 통해서 나온 소리가 어떻게 우리 귀로 들리는지, 그 소리가 어떻게 우리가 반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modulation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지난번에 얘기했던 하모닉 distortion하고 좀 개념이 좀 다르긴 해요. 하모닉 distortion 같은 경우에는 체배로 이루어지는 어떤 노이즈잖아요. 일 체배, 이 체배, 삼 체배로 생기는 distortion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홀수배로 들어가는 일, 삼, 오, 칠, 구 이 소리가 약간 거슬리다, 조금 불편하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intermodulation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개념이 좀 아니에요. 어, 우리가 알에프에서 intermodulation이라는 건 뭐냐면, 상방되는 안에 RF, RF 시그널이 있다고 하면은 그 시그널 사이에서 발생하는 많은 기생 주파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intermodulation, 오디오에서 intermodulation도 비슷하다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보통 앰프 같은 경우에는 내부 소자들이 많이 전자 회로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콘덴서라든지 티알이라든지 뭐 저항이라든지 여러 전자회로가 이제 구성이 돼서 증폭을 시켜주기 때문에요. 그 안에서 발생하는 그 오디오 시그널이 알에프의 intermodulation처럼 동일하게 이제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기생에서 원치 않는 주파수가 두 신호로 인해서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하모닉 distortion과 좀 다르게 조금 거슬리게 들리는 건 사실이에요. 자, 이런 제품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지금 보시는 이런 앰프가 있다. 크라운에서 만든 어, 모델이 뭐예요? 어, 아이테크 사 채널짜리 어, 앰프인데요. 음, 지금 이런 앰프인데 어, 스펙을 잠깐 보자라는 거죠. 스펙을 보게 되면 지금 어, 어, 중요한 게 티에이치디라고 있죠. Total Harmonic Distortion. 요 부분을 좀 봐야 한다라는 거. 영 점 삼 퍼센트라고 하는 거는 어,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을 때 영 점, 그러니까 일 퍼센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 디비다. 그 다음에 영 점 일 퍼센트가 거기에 이제 마이너스 이십이 또 들어가겠죠. 그 마이너스 사십 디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영 점 삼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감을 잡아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일에서 두 배, 두 배에서 네 배, 그러니까 두 배, 두 배 올라간 거니까는 육 디비, 육이 십이가 빠지는 거죠. 십이가 빠지니까 십 디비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는 오십 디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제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영 점 삼 퍼센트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영 점 삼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영 점 삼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intermodulation distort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From 구 디비 down to 마이너스 사십 디비. 어, 구 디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이너스 사십 디비까지 intermodulation distortion이 영 점 영육 퍼센트라고 되어 있다고 하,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intermodulation이 상당히 귀에 거슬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는 상당히 낮게 나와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퍼센테이지로. 어, 하는 방식은 에스엠피티이라는 조직이 있어요. 에스엠피티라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영화 쪽이라든지 방송 쪽에 표준화 기구를 만드는 기관이에요. IM 같은 경우에도 그 기구에서 이제 만든 그 표준화를 따라서 우리가, 어, 이 표기, 그러니까 영 점 영육 퍼센트라는 그 표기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보통 우리가 이제 그 거기서 얘기하는, 어, 측정의 방법은 뭐냐면 육십 헤르츠의 주파수와 그 다음에 칠 킬로헤르츠의 주파수를 두 개 신호를 보낸 다음에 신호 레벨의 차이는 뭐냐면 육십 헤르츠가 훨씬 높게끔 표시해야 되고요. 칠 킬로헤르츠가 낮아야 돼. 그 편차가 얼마큼 돼야 되냐면 십이 디비 정도 편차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대 일의 ratio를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노이즈가 들어가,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발생하는 intermodulation noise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notch 필터를 써가지고 육십 헤르츠하고 그 다음에 칠 킬로헤르츠를 다 없애는 거예요. 그랬을 때의 그 노이즈가 얼마큼 깔려 있는지를 이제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편차를 비교를 했을 때, 어, 얼마큼의 편차가 있냐라는 것을 보자는 것이 아이엠에 대한 측정 방법이라는 거예요. 좀 어렵죠. 어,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낮으면 낮을수록 좋을 거고요. 어, total harmonic distortion보다는 상당히 밑으로 가야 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하-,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영 점 삼오, 보통 오 퍼센트 이해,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intermodulation distortion은 영 점 영육 퍼센트라는 거죠. 상당히 낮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 보통 intermodulation에 주로 발생하는 것이 두 가지예요. 앰프 쪽에서, 아까 지금 설명한 앰프 쪽에서 intermodulation이 있고요. 네, 드라이버 쪽에서도 intermodulation이 있어요. 어, 그것은 어떻게 해서 발생하냐면 드라이버 자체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어, 움직이다 보면은 도플러 현상, 그러니까 Doppler effect라고 해가지고 소리가, 어, 소리 방향으로 갔을 때에 주파수가 피치가 올라가고요. 뒤로 가게 되면 피치가 떨어지고요.
이런 관계성 속에서 발생하는 intermodulation이 발생한다라는 거거든요. 앰프하고 스피커를 어, 어떻게 이제 구성을 하냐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소리가 좀 다르게 들린다라는 거예요. Intermodulation의 수치가 좀 높은 어, 그런 음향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여러분들의 귀로 들릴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이제 intermodulation이 이 저역, 육십 헤르츠에서의 노이즈가 가장 많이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 그 시그널 자체가 그다음에 또 다른 시그널 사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주파수들에 의해서 저역 쪽의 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려요. 어, 좀 이렇게 부드럽지 않은 소리 그렇게 들리고요. 고역대의 소리가 약간 깨지는 듯한, 어, 약간 찌그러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intermodulation이 제대로 되어 있는, 있지 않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조금 고민을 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 제품을 보고 우리가 한번 어떻게 intermodulation을 어떻게 평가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otal harmonic distortion이든지 그 intermodulation이라든지 우리가 어느 환경 가운데 noise floor를 먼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 환경, 그 홀 자체라든지 어느 교회라든지 어떤 공연장 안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noise floor가 얼마큼 되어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한다는 거죠. Noise floor가 예를 들면 오십 데시벨 정도 에스피엘이 이제 걸려있는 곳, 그러니까 좀 노이즈가 있는 환경이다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이제 생각을 하냐면, 예를 들자면 영 점 삼오 퍼센트가 total harmonic distortion이잖아요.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해보자라는 거죠. 퍼센테이지를 디비로 바꿔보게 되면 얼마큼 나오냐면, 음, 이십 로그를 취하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사십구 데시벨 정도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현장에 이제 뭐 max sound level이 한 구십오 데시벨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이제 환경이다 라고 했을 때, 어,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던 total harmonic distortion이 마이너스 삼, 영 점 삼오 퍼센트 이것을 디비로 바꾸어 보니까는 어, 마이너스 사십구 데시벨 정도 나왔다. 그렇다고 하면은 구십오 빼기 사십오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어, 이 환경은 사십육 데시벨의 noise floor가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노이즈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은 그 환경이 오십 데시벨, 그러니까 noise floor 자체가 오십 데시벨로 되어 있는 환경이라고 하면은 사십육 데시벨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어, 밑에 깔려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음향 장비라든지 이런 거를 고를 때는 이런 것도 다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음향 장비를 다 켰을 때 보통 공조라든지 이런 소리들이 의외로 되게 커요. 그리고 에어컨을 돌려야 되죠. 뭐 장비에서도 노이즈가 발생하고 있죠. 이런 많은 노이즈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노이즈 환경을 고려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장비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하이파이 오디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작아야겠죠. 왜냐면 공간 자체가 되게 조용한 공간이 있잖아요. 되게 아주 조용한 공간에서 그 음향 장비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앰프도 골라야 되죠. 거기에 맞는 앰프, 스피커를 골라야 되기 때문에 그 가격대는 상당히 높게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